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그렇게 인사해. 그렇게. 핀도 꽂았으니까 인사를 예쁘게 해야 돼. 알았지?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자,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도요, 저의 녹색 베란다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삽목입니다. 삽목이가 어, 꽃을 피웠어요. 화색은 이보다 더 이쁩니다. 어, 뭐라고 말할까? 뭐라고 말해야 될까? 어, 노란색이 아주 어, 약간의 그 금색깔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예쁩니다. 그런데 지금 어, 원색을 어, 보여주지를 않아서, 않아서요. 어, 조금 아쉽답니다. 여기 삽목인데요. 음, 금지옥엽이랍니다. 금지옥엽. 졸리면 자, 거기서 자. 금지옥엽이에요. 자, 어, 삽목한 지는 여름에 삽목했습니다. 원래는 어, 작년 겨울에 삽목을 했는데요. 고장이 나가지고요. 제 관리 부족으로 고장이 나가지고 여름에, 여름에요. 어, 마디를 끊어서 삽목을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아주 땅에 붙어가, 흙에 붙어갖고 있죠. 자, 보실까요? 산야초, 미립 산야초에 삽목을 했습니다. 어, 이 산야초가 뿌리 내림 하는 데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사용해 본 지는 오래 되지 않았는데 어, 괜찮습니다. 이 색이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왜 그렇지? 아우, 이 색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 화색을 이렇게 잡아야 되나? 아, 이렇게 잡아야겠구나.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잡아야겠네. 맞아, 맞아. 이거다, 바로. 자, 어, 보세요. 보세요. 이렇답니다. 화색이 이보다 조금 진해요. 아까보다는 어, 화색이 좀 예쁘죠? 자, 위치를 조금 바꿀게요. 보시는 분들도 예쁜 모습을 보셔야 좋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어, 잡을게요. 다 됐습니다. 요보다 화색이 조금 진합니다. 노란색이 더 진해요. 어, 얘는 자, 보실까요? 삼 일 됐어요. 피워준 지 삼 일 됐습니다.
그래도 위치가 아주 위치가 어, 냉한 곳이라 이렇게 꽃, 꽃이 오래간 듯 합니다. 꽃봉오리가 어, 이렇게 필 꽃봉오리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어, 동시에 피면은 괜찮은데 얘들이요, 어, 고르지가 않지요. 아, 그렇답니다. 삽목을 두 번 했으니 살만 했는데요. 어, 번식을 할만 했는데 관리 부족으로 뿌리가 다 어, 물렀어요. 그래서 제가 마디를 분리해서 다시 삽목을 했답니다. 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어, 땅에 붙었죠. 이런 아이들은 어, 처음부터 삽목이 잘 돼가지고 조금 어, 몇 마디예요? 세 마디인가 네 마디, 네 마디입니다. 네 마디를 성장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에 한 마디씩 다 끊어서 삽목을 했지요. 어, 산야초가 이게 미립입니다. 미립, 소립, 미립, 중립, 대립, 대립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산야초는 어, 삽목용으로 구입하실 적에는 미립이 좋은 듯 합니다. 소립은 이 위에 한층 굵은 것이고 이 미립이 아주 최고 음, 가늘고 그런 어, 사이즈 같아요. 그래서 어, 삽목할 적에는 언제든지 미립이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 내리면 할 적에는 어, 좀 으뜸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삽목이들을 보여드리는데요. 요 옆에는요, 백충반입니다. 백충반을 제가 한 마디 끊어서 어, 삽목을 했는데요. 아유, 또 지가 또 꽃 좀 펴보겠다고요. 여기에도 지금 꽃눈을 달고 있지요. 이거 보세요. 아주 가냘픕니다. 그래도 어, 공짜는 없다고 음, 제가 노력한 만큼 이 꽃이 어, 봉오리를 맺고 있답니다. 어, 보세요. 여기에서도 어, 꽃봉오리가 크고 있죠. 여기에서도 그러고요. 어, 요럴 적에는 떼주지 않고 일단은 여기에서 꽃봉오리 맺었으니까 얘는 그냥 두고 여기에도 충분히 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런 상태에서는 두 꽃봉오리를, 꽃봉오리 둘을 다 키운답니다. 자, 보실까요? 아주 먼지만하게 꽃봉오리 맺었죠? 여기, 여기도 꽃봉오리를 달고 있습니다. 금지 옥엽이요. 또 여기도 그렇죠. 어휴, 그래도요 공짜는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꽃봉오리 같습니다. 자, 요때가 아주 신기하고 보람도 있고 그렇답니다.
어, 쉽게 말하자면은 아유 이거 키울 수 없네, 못 키우겠네, 안 살겠는데 하는 그런, 어, 저 부분을, 어, 잘 관리해서 꽃봉오리 몇 개 한번 해보세요. 아주 보람도 있고 그렇답니다. 이거 보세요. 꽃봉오리 생긴 거 금지 옥엽입니다. 자, 얘는 품종이 달라요. 얘는 봄꽃입니다. 얘는 봄꽃. 어, 요 한 촉을, 어, 외떨어지게 다른 곳에다가 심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화분 주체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군데다가 이렇게 모아서 심었죠. 자, 여기도 꽃봉오리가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어, 창가에다 저는 아무리 제 아무리 추워도요, 창가에다 놓고 관리를 한답니다. 오히려 아이고 추우니까 따뜻한 데다 놓고 빨리 키워봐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조금 덜 추운 데다 놔야지 한다면은 오히려 화근이 됩니다. 아이들이요 잘 크지를 않고 이 꽃봉오리들이, 어, 성장하다가도요 온도가 틀리니까 온도가 맞지를 않아서 여기저기다 장소 옮기지 마세요. 절대 장소 옮기면 안 됩니다. 한 군데다 놓고 아이들을 적응시켜야지 밖에서 눈이, 눈보라가 조금 때린다고, 어? 금방 얼어 죽을 듯이 그냥, 어, 거실에다 놓고 뭐 어디다 놓고 하지 마세요. 절대 안 됩니다. 한 군데, 한 군데다 놓고, 어, 적, 적응할 수 있게 아이들을 관리하셔야지 절대 움직여주지 마세요. 얘들은 원래는, 어, 추, 추운 계절에 꽃도 펴주고 하는 그런 식물이잖아요. 여름보다도 요즘에가 더 잘 큰답니다. 얘 한번 물도 좀 한번 줘볼게요. 자, 네. 산야초가 수분이 증발하면은요, 붕 떠가지고, 어, 쉽게 말하자면은, 어, 바람만 살짝 불어도 날아갈 정도로 아주 가볍죠. 그래서 위에, 위에 수분이 어느 정도 증발을 한다면은 이렇게, 어, 분무를 해준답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잘 살아요. 잘 커지고 또 수분에 참 잎줄기에 수분도 가득 차고요. 그런답니다. 또 하나를 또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자, 보세요. 얘는 처음부터 제가 흙을 약간 배합해서, 어, 삽목을 했습니다. 아유, 얘요. 삽목해서 어지간히 풍성했었는데 다 녹아가지고 뿌리가 다 녹고요. 무름병 오고요. 다 쏟아졌어요. 아주 폭탄 맞았었습니다. 이게 다 주인을 잘못 만나서 그렇겠죠? 자, 얘도 물을 한번 줄게요. 얘는 음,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부터 흙을 살짝 배합을 해서 삽목을 했다고. 요즘에요, 어, 아주 어, 창측에서 아주 잘 커주고 있습니다. 자, 어, 보실까요? 아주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죠? 사랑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흙하고 분무기하고 가깝게 대주세요. 어, 위에다가 위에서 번쩍 쳐들고, 자, 이렇게 분사하지 마세요. 이렇게 분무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어, 베란다 온도가 높아요. 아무리 밖에는 춥다고 해도, 밖에 날씨는 영하라고 해도요, 한낮 햇빛이 어, 반사되면은 베란다는 봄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조심해서 기왕 관리하시는 거, 기왕 키우는 거 어찌합니까? 어, 정성을 다해서 관리해 봐야겠죠. 오히려 삽목은 어, 한 촉씩 끊어서 삽목하는 것이 가장 쉬워요. 가장 쉽답니다. 물, 이것도 이 화분도 역시나 물 줄줄 흐르도록 주지 않고 살짝만 위에서 살짝만 어, 적셔질 수 있도록 어, 관리를 해주면요 아주 좋답니다. 그래도요 아이들이 어, 뭐 춥다 어쩌다 해도 어, 잘 견뎌주면서 성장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자, 절대 웬만큼 추위에서는 아이들이 어, 막 그냥 죽고 그냥 어, 얼고 그러지는 않으니까요. 베란다에서 절대 얼지는 않습니다. 제 아무리 춥다고 해도 베란다에서는 얘들 어, 얼고 어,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요 한 군데다가 놓고 관리를 해주세요. 그것이 최고 으뜸이랍니다. 그러면은 얘를요 어, 제자리에다가 갖다 놓을게요. 자, 이제 제자리에다가 어, 갖다 놓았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게 바깥 창측입니다. 아무리 추워도 이 자리에서 놓고 관리를 한답니다. 얘도, 얘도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어, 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놓고 관리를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어, 처음 삽목하시는 분들, 처음 관리하시는 분들, 처음 꽃을 키우시는 분들 아무리 아무리 추워도 요즘 아파트, 베란다 아파트요, 그렇게 춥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군데다 놓고 어, 적응시켜 주세요. 그래야 아이들이 어, 잘 커준답니다. 아시겠죠? 자, 금지옥엽 어, 이거 보세요. 다음에 또 음, 요 아이들 꽃송이가 어, 펴지면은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무조건 건강하세요. 아시겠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